지구가 내 별이 될 때. 지구는 우주 가운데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. 사람 또한 이 지구상에 그리 대단한 존재는 못 됩니다. 지구의 수많은 생물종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. 우주 전체로 본다면 개개인은 무에 가까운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지구를 가슴으로 느끼고 사랑하게 되면 그 순간 큰 존재로 탈바꿈합니다. 그때 비로소 지구는 나의 별이 됩니다. 환경으로서의 지구가 아닌 영혼을 지닌 생명으로서의 지구를 느껴보세요. 오늘은 지구가 내 별이 될 때를 읽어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는 현상 너머의 실체를 보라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